율포해수욕장에 왔어요. 네, 여기는 율포해수 녹차센터라고 있고, 이쪽 주위로 주차장이 몇 개 있어요. 그래서 거기서 뭐 스텔스로 차박할 수 있는 사람은 하면 되는 거고, 네, 해수욕장에 이제 바다는 이쪽으로 쭉 나가면 있습니다. 다. 여기가 이제 소나무도 많아가지고 풍경도 좋고, 보시면 화장실도 있고 저기 횟집도 많고 카페도 많고, 여기는 좀 외지지 않고 별 준비를 안 하고 와도 여기서 차박 할 수 있을 정도가 됩니다. 여기는 이쪽으로 쭉 가시면 저기 텐트존이 있거든요. 다들 알바키 하지 말라고 써 있는데 다들 하고 있더라고요. 강력 대응한다고 써 있긴 한데 말처럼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좀 뭔가 안타깝긴 합니다. 텐트 알바키가 엄청 많아요. 풍경도 좋고 소나무도 많고 바다도 저 밑으로 가면 다 있고 해변도 넓고 그래서 좋은데, 네, 이게 제일 문제예요. 다 알바키. 여기는 그래도 두 개밖에 없거든요. 저 앞으로 가면 사람이 지나가는 공간 빼고는 다 텐트 알바끼입니다. 안타깝습니다. 곧 사라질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가지고 알바끼 아닌 게 아마 없을 거예요. 어제 밤에도 둘러보고 했는데 다 텐트 쳐놔가지고 앞이 안 보입니다. 해변이. 율포 솔밭 낭만거리 라고 써있네요. 여기는 어때? 응? 괜찮아? 유미 여기 안아줄게. 짜짜짜짜짜짜. 해수욕장 이제 맞은편에 있는 이런 사이트라고도 되겠죠, 이건? 네, 캠핑할 수 있는 그런 장소인데 지금 비가 와서 색감이 진짜 예쁘네요. 전 이렇게 돼 있어요. 잘 돼 있고 텐트 칠 수 있고 장박. 그래서 알바키가 이렇게 많은 거 보면 무료라는 거 아시겠죠? 네, 무료이고 화장실 뒤에 샤워장이 있는데 대인 1,000원, 소인 800원입니다. 엄청 저렴하네요.
나중에 성수기 때 한 번씩 오세요. 여기는 지금 녹동항입니다. 내일 제주에 들어가는 이제 배를 타러 왔어요. 안녕하세요.
아직 접수는 안 하셨고요.
네.
일단 차 등록 좀 있으세요.
네네.
네, 일단은 차 대놓으시고.
네. 저기 스타렉스 뒤에다 넣으면 되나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.
등록증 가지고 접수하고 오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일단 주차를 여기다 하고 그 다음에 등록을 하고 오라고 합니다. 등록하러 가볼게요. 제가 7시 10분쯤에 왔거든요. 차량이 아무래도 화물같이 크다 보니까 4톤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차들 많으니까 한 8시까지 자유시간 보내고 다시 오라고 하네요. 합니다 이제. 드디어 이제 차량 선적했으니까 티켓팅을 하러 가야 되거든요. 배 티켓 먼저 하고 올게요. 아, 이건 필요 없네. 안녕히 계세요. 대기실에서 기다리고 있고, 이 대기실 보니까 책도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. 불편한 의자는 아니에요. 끝까지 하는 힘, 하체 밸런스 스트레칭, 연암평전, 까마귀의 향연, 뭐 여러 가지 많이 있네요. 다들 개찰구로 다 들어가고 있거든요. 저도 서서히 들어가려고요. <laughs> 저도 서서히 들어가려고요. 이제 자전거 부대. 여기는 녹동항입니다. 소리가 잘 안 들려가지고 들릴지 모르겠어요. 여기다가 핸드폰 놓치면 이제 200만 원 날아가는 거예요.
드디어 도착해가지고 이제 차 나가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. 유미 기다려. 알았지? 기다리면 오빠 문 열어줄게. 기다려 유미. 유미야 기다려. 비 온다 유미야. 비와 비. 그래도 열어줘. 비 온다 비 온다.
잠시 후
잠깐만 소독해야 돼 유미. 기다려봐. 지금 나가면 이거 다 맞는다. 이게 지금 함덕 가기 전에 그냥 좋은 자리 노지 하나 있어가지고 일로 왔거든요. 네, 근데 여기 좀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비가 와가지고 지금 좀 그렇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제주도에 도착해가지고 이제 그냥 해안도로에다가 자리 잡았어요. 그냥 조금 조금 노지 이런 게 있어가지고. 네. 유미야, 지금 비 오거든요. 비 올 때 원래 안 나가는데 나와가지고. <laughs> 이리 와, 가자. 집에 가자, 집에. <laughs> 유미야, 집에 가자. <laughs> 배 탔지, 배.
<laughs> 어디 갈라고? 건너가 보자. 어디가? 뭐해? 뭐 움직여? 뭐해, 연미? 뭐 없잖아, 이제.